확실하게 동기부여를 해드리고자 여전한 인생 대신 역전 인생을 이룬 화제의 인물들.
진짜 놀라시면 안 돼요. 이분이 십일 년 징역형을 받은 범죄자였어요.
그가 보유한 자산은 자그마치 일억 팔천만 달러. 공부로 인생 역전에 성공을 한 기업. 안녕하세요, 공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공희원입니다.
공연이, 안정환, 이대호 이 두 사람의 공통점에 대해서 알고 계신가요?
어, 운동선수 아니면 아저씨다?
공효원님이 볼 때는 아저씨가 맞을 수도 있겠는데 이 두 사람의 공통점은 불우한 가정 환경임에도 불구하고 인생 역전에 성공한 케이스입니다. 안정환 선수의 일화는 유명하죠. 축구부에서 빵과 우유를 줘서 축구를 시작하게 됐다는.
근데 오늘 주제가 가난? 아니면 운동인가요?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확실하게 동기부여를 해드리고자 준비해봤습니다. 여전한 인생 대신 역전 인생을 이룬 화제의 인물들, 공부로 인생 역전한.
그럼 제가 먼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이천십칠 년에 미국에서 큰 화제를 일으킨 인물이 있습니다. 바로 공부로 인생 역전한 인물 숍 홉우드입니다. 진짜 놀라시면 안 돼요. 이분이 사실은 십일 년 징역형을 받은 범죄자였습니다.
아, 그럼 범죄자에서 인생 역전에 성공했다고요?
네, 미 중부의 네브래스카주라는 인구가 이천오백 명 정도 되는 소도시의 한 가정에서 태어났어요. 이분은 사실 어릴 때는 공부에 큰 관심이 없었고 대학도 운동 특기로 입학을 했는데 이제 수업 일수 부족으로 제적을 당한 거죠. 그래서 해서는 안 될 일을 저지르게 되었는데요. 바로 하루 만에 다섯 곳의 은행에서 무려 오만 달러를 훔친 겁니다. 근데 훔치자마자 바로 이제 체포가 되어가지고 이십삼 세의 나이에 징역형 십일 년을 선고받게 되었어요. 이렇게 범죄자로 십일 년을 선고받았는데 이분이 미국 일류 법대 중 하나라고 불리는 워싱턴 디씨 조지타운 법대의 부교수가 되었습니다.
이게 가능한 일인가요?
이 사실 교수가 된다는 것도 놀라운데 범죄자가 법대 교수가 된다는 것은 상식적으로 불가능한 일이잖아요.
그쵸, 그쵸.
근데 이분은 되게 달랐다고 해요. 이 연방교도소에서 도서관 일을 보면서 이분의 삶이 완전히 바뀌었는데 도서관에서 틈틈이 법률 서적을 읽고 또 자신이 범죄자, 재소자로서 직접 경험한 미국 사법행정 실무를 결합하여 열심히 공부한 끝에 전문 변호사 버금가는 법률 지식을 갖게 되었다고 해요. 심지어 이분이 써준 재심 청구서로 일만 분의 일 확률로 동료 재소자는 무죄를 호소한 기회를 얻기도 했답니다.
그럼 뭐 출산 뒤에 바로 법대로 진학을 한 건가요? 이분 같은 경우에?
어, 그거는 아니에요. 십일 년 징역을 모두 살고 이천팔 년 그가 이제 세상에 나왔을 때 서른네 살이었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전과자라는 딱지가 있다 보니까 막노동밖에 할 수 없었어요. 근데 이때 마침 이분이 작성했던 대법원 청구서를 읽고 감탄한 세스 왁스만 전 법무차관의 주선과 또 뉴욕타임스의 보도 덕분에 법률 출판사에 취업을 하게 되었고요.
그 이후에는 전액 장학금을 받고 워싱턴 로스쿨에 입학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에도 열두 시간 넘게 매일매일 공부한 끝에 결국 이천십오 년 변호사 자격시험을 통과했고요. 미국 로스쿨 랭킹 십오 위, 조지타운 법대 연구조교가 될 수 있었어요. 조지타운 법대의 스티븐 골드블랫 교수가 남긴 말을 보면 자신이 실제로 경험한 것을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다른 이들이 보지 못하는 것을 보고 또 생각하지 못하는 소송 전략을 개발하는 데 탁월하다라고 남겨주셨습니다. 거기다가 연봉 사십만 달러를 조건으로 한 대형 로펌이 스카우트를 제의하기도 했었대요. 근데 이제 지은 죄에 비해 가혹한 형량을 받은 재소자들을 위해서 학교에 남겠습니다 하고 거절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와, 인생 역전에 성공한 것도 대단한데, 그리고 나서의 삶도 돈이 아니라 뭔가 봉사, 헌신하는 좀 삶을 살고 계시네요.
음.
사실 아마 이 영상을 보는 시청자분들이시라면 이름까지는 아니더라도 이 인물을 다룬 영화는 한 번쯤 보셨을 것 같아요.
음.
바로 윌스미스 주연의 행복을 찾아서입니다.
어, 이 영화가 개봉할 당시에 굉장히 흥행에 성공하면서 전 세계인들의 관심이 쏠렸던 게 기억이 나요.
어, 정확히 기억하시네요. 오늘의 주인공 크리스 가드너의 이야기입니다. 그는 천구백오십사 년 이 폭력적인 양아버지에게서 벗어나고자 집에 불을 질렀고요. 그리고 나서는 여러 집을 전전하는 어려움 속에서도 간신히 학업을 마칠 수 있었다고 해요. 돈이 없어서 대학 진학은 포기한 채 의료기 세일즈맨으로 일을 하게 되었고, 하지만 아내와 아들을 먹여 살리기에는 역부족해서 결국은 이혼까지 하게 됩니다.
이 뒤로 제가 기억나는 스토리가 이 주식 중개인분을 우연히 만나서 주식 중개에 흥미를 느끼게 되었는데 이 월급이 적어서 막 지하철역 공중화장실에서 종이 깔고 지내거나 노숙자 쉼터에서 잠을 자고 남겨진 아들이랑 되게 고생을 많이 했더라고요.
하지만 이렇게 절박한 상황 속에서도 이 포기하지 않고 밤을 새우면서 공부에 매진한 그는 결국 성실함을 알아본 고객에게 스카웃되는데, 그렇게 일하게 된 곳이 월스트리트에서 가장 성공적인 투자사였던 베어스턴스였습니다.
음, 맞아요. 그 뒤로 이제 백만장자가 되고 또 자신의 이름을 건 투자사 가드너 리치 앤 컴퍼니를 설립하게 되었죠.
어, 너무 잘 알고 계신데요. 그가 보유한 자산은 자그마치 일억 팔천만 달러. 흙수저에서도 정말 가난했던 흙수저였었는데 이 주식 중개 공부로 인생 역전에 성공을 한 케이스죠. 또 놀라운 거는 아까 말씀해 주셨던 숍 우드 그분처럼 이분도 어느 정도 성공을 이룬 다음에는 회사를 정리하고 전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동기부여 강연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음, 어,
그가 남긴 명언이 화제가 되고 있어요. 뿌린 대로 거두는 것이다. 노력과 성실은 배반하지 않는다. 포기하고 싶은 순간 바로 다시 시작하라. 인간에게 가장 큰 선물은 자기 자신에게 기회를 주는 것이다.
멋있어요.
공감하시나요?
이천이십삼 년도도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이 포기하고 싶더라도 포기하지 마시고 여러분 자신에게 기회를 주시고 끝까지 목표를 향해 달려나가시길 바랍니다. 그의 말처럼 노력과 성실은 배반하지 않으니까요. 공부로 인생 역전에 성공한 인물을 만나봤는데 어떠셨나요?
제가 느끼기에는 인생의 터닝 포인트가 될 은인을 만난 거잖아요. 그런 인물들을 만났을 때 성공을 향해 뛰어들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인생 역전이 가능했던 게 아닐까 싶어요.
맞습니다. 그런 준비는 노력 없이는 이뤄낼 수 없는 거죠. 후회하고 한탄하면서 보냈다가는 이 인생 역전 대신에 내년 이맘때쯤에도 여전한 인생을 살아갈 가능성이 높다는 사실 다 알고 계시겠죠?
맞습니다. 끝날 때까지는 끝난 게 아니다. 절대 잊지 마세요.
다음은 더 알찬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수험생 모두가 합격하는 그날까지 공팀장이 간다!
간다!
Hey, don't ever let somebody tell you you can't do something. Not even me. All right?
All right.
You got a dream, you gotta protect it. You want something, go get it. Period.